엔둥이 전화! 명절 음식 고민을 덜어주기 위해 준비한 만두퀸의 한상 차림 지금 공개합니다. 이렇게 <laughs> 부침가루 나왔어. <laughs> 자, 마지막으로 소개하려는 명절전에는 밥이 들어간답니다. 이 요리에는 부추갈비만두, 매콤갈비만두로 만들어 볼 건데 이 만두들은 말이 필요 없는 아주 아주 유명한 만두들인 거 아시죠?
Easy so easy.
잘게 다져진 만두에 밥을 넣어서 잘 비벼줍니다. 잘 섞이게 조물조물 만져주세요. 만져주세요. 비벼주세요. 어떻게 해야 되지? 섞어주세요. 이제 모양을 만들려고 하는데 적당한 크기로 동글동글 납작하게 동그라미. 자, 부추갈비 만두 밥전은 노릇노릇 구울 때 간장을 살짝 발라서 맛을 더해 줄 거예요. 매콤한 갈비 만두는 계란물을 살짝 입혀서 구워주면 맛이 부드러워진답니다. 노릇노릇 구워볼까요? 명절 음식 고민을 덜어주기 위해 준비한 만두퀸의 한상 차림 지금 공개합니다. 명절 음식 고민은 이제 그만! 만두 선물 세트로 한상 차림 푸짐하게 준비해 보세요. 전 세계의 모든 엔둥이님들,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한가위만 같아라. 만두처럼 풍성한 명절 보내세요. 안녕.